아 그리고 그 이번 주 오늘이랑 내일까지만 혹시 급한 일 있으면 카톡 말고 문자 보내세요. 어, 카톡 말고 문자. 지금 핸드폰이 좀 삐리리하게 돼가지고 지금 내가 카톡이 안 되거든 핸드폰 카톡이.
컴퓨터로 하시죠.
아 그러니까 컴퓨터로는 되어 있는데 평상시에 내가 컴퓨터를 안 갖고 있으면 못 보니까 혹- 혹시 급한 일 있으면 문자 보내세요.
전화할게요.
어, 전화하든지 차라리. 음. 자, 그 다음에 32번으로 넘어가 보면 이거는 이제 읽을 아까 말했던 거 이해를 했냐 못했냐인데 자, 사인 42도라는 거는 선분 OA분의 뭐랑 같을까요?
O D I O C D
OD가 왜 나와 갑자기? C, A, B지.
A B
A B G
어. 선분 OA니까 여기가 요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잡혔잖아. 여기가 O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니까 이것분의 이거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선분 AB. 그러니까 자, 사인 42도는 선분 OA분의 선분 AB인데 선분 OA가 문제 그림상에서 얼마야?
A B가
아니 OA가 선분 그림상에서 OA가 얼마야?
A요? 어디요?
0.666
아니 OA가 얼마냐고 OA가
O A 0.744
왜 0.7 뭐 그거야 선분 OA
O A O
1
어?
A
1
왜, 뭐, 뭐야?
얼마냐고 아, 너 잠깐 너 대답 됐으니까 OA가 얼마냐고
1 1
어떻게 알아요, 그거를?
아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원이니까 이 반지름 아니야 원의 반지름 문제 읽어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 어 그러니까 1이니까 여기서 이게 생략돼서 선분 A, B만 나와 있는 거지
1 A B가
그러면 A, B가 이 세로잖아 그럼 이거의 Y좌표를 말할 거 아니야 그럼 Y좌표니까 0.
0.
몇이야 어 그래서 얘는 0.6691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돼요 오케이?
6691.
네.
음.
저 너무 눈부셔요. 네, 눈을 못 뜨겠어요.
그럼 좀만 이쪽으로 가. 왜냐면 커튼이 없어 여기. 음, 커튼이 없어. 내가 집에 있는 선티지 갖다 와서 여기다 붙여줄게 여기다. 음.
아니 서로 그 받아 바라보지 말고 또 이제
아니 여기 와서 그러는데요?
뭐 앞으로 와 그러면.
아 그건 싫어요.
네, 여기도 눈부셔요.
네.
어?
여기도 눈부셔요.
확실히 가릴 게 필요하긴 해요.
아니 없어 가릴게 뭘로 가려?
쌤.
나 그럼 여기 서 있고 수업하라고? 아이 나쁜 놈들아 진짜.
아 너무 너무
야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음성 녹화만 출연하고 말지 내가 진짜.
아.
자 35번 아까 사인 0 0이었어. 그럼 사인 90은?
1
어 1. 자 코사인 90은 1 0이야. 그러면 탄젠트 0은 얼마일까요?
0 어 뭐야?
어 0이야.
왜지?
왜냐면 1분의 0이니까 0이지. 아까 코사인 분의 사인이라고 했잖아.
그래요?
어 그러니까 1분의 0은 0인데 0분의 1은 뭘까요?
없다.
0분의 1은 0이죠. 1이죠. 아니죠 0.
분수가 없, 안, 아니, 아예 없어요.
아니에요.
어 이거는 뭐라고 정의를 못 내려?
네.
그래서 거기다 보면 이렇게 스, 슬래시로 체크돼 있어. 어, 이거는 값이 없다. 음, 말하지 못한다.
그 가 0분은 뭐예요?
그러니까 가는 탄젠트 0이잖아. 탄젠트 0이 얼마라고 했어?
0.
어, 네가 얘기했잖아 0이라고.
아 그러네.
어. 그래서 1
아? 아니
그래서 1분의 0은 뭐다?
1이다.
0.
0이다. 0분의 1은
없다.
1이다.
어, 말하지 못한다.
네.
어, 말하지 못한다. 방금 지가 방금까지 얘기했는데도
아 너무 눈부셔.
이 눈부신 거랑 뭔 상관이야? 이거는 내가 물어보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면 되는 건데.
내 눈을 똑바로 뜰 수가 없어.
자, 39번. 이거 제곱근표 읽을 줄 알면 돼. 물어본 게 사인 62잖아. 그러면 일단 각에서 몇 찾아?
62.
그리고 사인을 찾아, 코사인을 찾아, 탄젠트를 찾아.
사인
코싸
혼자 코사인 찾으라 그래. 그러니까 사인 62도는 얼마라는 거야?
0.8822.
어, 0.8829다라고 하는 거.
0.882.
나 그러면 여기서 다른 각으로 하나 물어볼게. 동현아, 너 몸무게 얘기해봐.
그런 거는요.
어?
오, 50이에요.
50, 아이씨 너무
왜 이렇게 많았어? 저 60인데요?
너 앞에 앞 딱 60이야?
네.
태훈이는 앞자리 6이야 7이야? 5, 6 뒷자리 두, 아 그럼 그럼 말하기 그러면 뒷자리 여기 있는 숫자 중에 있어 없어?
6이에요. 없어요.
아 그러면 안 돼. 그럼 내 뒷자리 합쳐서 내 맨 뒷자리 앞자리나 뒷자리는 아
어? 앞자리.
세 자리.
아.
내 뒷자리 해서 탄젠트 64.
2.0503.
어 2.0503. 음. 음. 어 뒷자리 4, 4 됐더라고.
8이, 8이었었는데.
님을 80
빠진 거예요, 오른 거예요?
빠진 거지 8에서 4가 됐으니까.
아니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
앞자리 그
아, 아니. 그거는 이제 내가 미쳐봐야지. 야, 이
10의 자릿수가 바뀔 수도 있죠.
아, 그럴 수도 있네.
84. 84.
84? 그렇게 가볍게 보여?
혹시 세 자, 세 자리예요?
104.
어, 나 세 자리. 어.
뭐냐고?
진짜요?
어. 나 세 자리. 어.
진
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가능성 있는 게 뭐겠어?
114
100,
여기
104 우와?
104.
방금까지
어, 104.
그렇게까지 보이진 않는데.
방금까지 한 거 39.
뱃살 보면은 아 그렇게까지 보여.
아 100은 안 넘으실 것 같은데.
진짜?
어?
100은 안 넘으실
100 넘은 지 꽤 됐어.
에? 넘으세요?
100, 어, 나 100 넘어.
키 몇이세요?
180, 그 허리 완전 피고 있으면 187.
오.
조금 굽어져 있으면 186.
키 왜 이렇게 크세요?
예?
니네들이 모르지만 키 큰 편이야, 나.
그래요?
어.
오. 오. 비만이 아니네요.
비만이지.
아 생각보다 아니라.
놀리냐? 야, 인바디 재니가
야!
아 생각보다 생각 아 과체중이지 비만 아니잖아요.
과체중인데. 음. 과체중이 비만 이상이지.
다른 개념이래요.
어?
다른 개념이래요.
음.
보건쌤이 그랬어요.
그건 우기는 거지. 얘네들이 나 발진시키고 있네, 진짜.
보건쌤이 그랬어요.
자, 47번으로 하나 해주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풀어보는 걸로.
아 아닌데 40 몇 번이요?
47번. 내가 아까 하나 설명한 거에서 빼먹고 설명 안 한 게 하나 있는데 아까 0하고 90 사이에서 사인은 증가라고 했어? 감소라고 했어?
증가
증가.
코사인은?
감소.
장, 감, 감소 감소
장소가 뭐야? 어, 탄젠트는?
증가.
증가라고 했지?
증가
근데 이게 여기 하나 더 뭐가 숨어져 있냐면 0하고 45도 사이에서 어떠한 관계가 하나 있냐면 사인하고 코사인을 비교했었을 때 코사인이 커요. 어, 코사인이 커요.
오
이거 기억하세요. 따로 기억하세요. 요거는.
아.
근데 45하고 90 사이에서는 반대로 사인이 코사인보다 큰데 탄젠트가 제일 크다라는 거 대소가 이렇게 유지된다는 거 알고 계세요.
탄젠트가 제일 크다.
어, 근데 여기서는 탄젠트 대소 관계를 말할 수는 없는데 여기서는 탄젠트가 1을 넘어서기 때문에 이건 어쨌든 유지가 이렇게 된다. 어. 꼭 기억하세요.
네.
어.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. 근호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렇게 나와 있고
정답 2번.
아이 쓰고 있잖아.
코사인이 더 크다.
이거.
코사인
어, 2번.
자, 이거니까 지금 방금 말한 대로 45와 94니까 사인이 큰 거지?
네.
코사인보다. 근데 그래도 어쨌든 0보다는 큰 거야.
네.
그러니까 얘네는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양수지.
네.
네.
자, 근데 얘네는 음수지.
네.
네.
자, 그래서 얘 짝대기 붙어야 되는데 여기서 짝대기 짝대기 만나니까 사랑이 돼서 뭐가 돼?
플러스.
어, 플러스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는 sin A 더하기 코사인 A 여기는 코사인 A 빼기 sin A라서 날라가서 요렇게만 되니까 음, 2 코사인 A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돼요.
이코사.
됐어요?
코스.
자, 요렇게 해서 끝이야. 음, 요렇게 해서 끝이야. 자, 음, 잠깐 정지시켜봐.
끊어요 그냥.
어, 끊어.
샷!